네, 오전 그 주 질의 때 지금 지방이 어렵고 지방대도 위기 상황이다. 지방대가 어려워지면 지역 위기가 심각한 상황으로 내몰릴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 총장님들이 너무도 잘 공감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보면 여기 계시는 우리 국립대 총장님들은 대한민국 최고 지성들이십니다. 대한민국 공동체라고 하는 이 공동체의 유지와 발전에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셔야 될 그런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지역 거점 국립대의 총장님들은 지역 공동체, 지방에서 그 지방 공동체의 생존을 유지하고 발전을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누구보다도 책임감을 가지고 역할을 하셔야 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에 대해서 우리 존경하는 강민정 의원님께서 여러 가지 우려들도 말씀을 해 주셨는데요. 기본적으로 저는 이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이 지속돼야 되고 더 확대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오늘 또 업무 보고에서 우리 거의 대부분의 총장님께서 그런 바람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부산대 총장님, 전북대 총장님, 우리 경북대 총장님, 제주대 총장님까지. 이 부분이 잘 평가되고 사업을 확대 강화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역대학이 지역혁신의 주체가 되어야 될 그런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고요. 지역혁신과 국가균형발전이라고 하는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사실 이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이 도입이 된 거거든요. 작년에 시작됐으니까 1차 년도 그 중간평가 마무리됐고 이제 2년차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광주 전남 복수형, 경남, 울산도 올해부터 이제 복수형으로 새롭게 시작을 하고요. 대전, 세종, 충남이 복수형으로 새로 선정이 됐습니다. 저희 그 교육위원회에서도 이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 예산 확대에 대해서 부단히 교육부를 통해서 재정당국이 요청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바라던 만큼 그런 성과가 나지 못해서 참 안타까움이 많은데요. 이후에 우리 총장님들 바람도 같기 때문에 저희들 교육위원회와 함께 공동 노력을 통해서 이 사업이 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해가야 되지 않는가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 정성택 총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국감 준비하면서 올 8월입니다. 세계 지금까지 진행됐던 세계 플랫폼 관계자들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실시를 했습니다.
예.
충북이 58명, 경남이 65명, 광주 전남이 제일 많이 참여를 해주셨더라고요. 아마 뭐 지역 의원이다 보니까 더 관심을 가지셨던 것 같은데요. 광주 전남 플랫폼 설문 결과 한번 볼까요? 광주 전남의 경우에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의 필요성에 대한 공감도가 높았습니다. 이것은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였고요. 사업이 지역혁신의 목적 달성을 충분히 담고 있다고 했고 지역의 수요와 역량도 잘 반영하고 있다는 응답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눈여겨볼 항목이 있는데요. 소통입니다. 광주 전남 플랫폼의 경우에 기관 사이 연계가 잘 이루어지고 있느냐, 소통은 잘 되고 있느냐 하는 질문에 20% 가까이가 그렇지 않다고 답을 했어요. 이 답은 충북의 경우에 1.7%, 울산 경남은 4.7%였는데 거의 몇십 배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이유일까 궁금하기도 하고요. 협업 시 애로사항이 무엇이냐는 질문에도 소통 부재가 1위를 차지를 했거든요. 또 다음 보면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의 성공적인 결과를 위해서 개선해야 될 부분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눈에 띄는 답변이 지자체, 대학, 기업 간 협력 및 공동목표 설정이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것도 기본적으로는 그 원활한 소통이 전제가 돼야 가능한 일일 텐데요. 저는 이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이 지자체, 대학, 기업 이 삼각편대가 튼튼하게 각자의 역할을 하면서 또 긴밀한 소통을 통해서 협업의 틀을 만들어내야 제대로 된 성과를 낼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아쉽게도 앞서 질의에서 우리 강민정 의원님도 지적하셨지만 이게 총괄대학이 그동안 이렇게 진행해왔던 프로젝트 사업처럼 자기 학교 학생들 중심으로 해서 진행하는 그런 방식으로 생각한다면 이게 사업의 성과가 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광주 전남도 복수형이니까 특히 모범을 좀 만들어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작년에 여러 가지 그 예산 그 집행이 좀 늦어지다 보니까 아쉬운 점도 좀 있었는데요. 총장님, 일단 저희 의원실에서 이렇게 설문조사한 거 상세한 내용 보내드릴 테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혹시 이후 사업에 반영해야 될 내용이 있으시면 충분히 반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 사업이 아까 우리 총장님들 말씀 주신 것처럼 다른 지역으로도 확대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정성택 총장님 생각하셨 이게 성공적인 사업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그 제도적인 보완 또 정책적인 어떤 지원 측면에서 보완이 필요한지, 그리고 이 사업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전국적으로 확대돼야 될 그런 필요성에 공감하시는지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해주시면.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먼저 소통이 부족했던 것은 앞으로 적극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으로 이 사업은 지역 균형 발전의 한 축이기 때문에 모든 지역으로 확대돼야 된다는 생각도 역시 우리 윤영덕 의원하고 적극 공감합니다. 그리고 이 사업 지자체, 기업, 대학이 처음 박자를 맞춘 사업이었기 때문에 아마 시행착오가 많았기 때문에 2년차는 개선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15개 대학이 협업을 하다 보니까 학사과정, 또 공동학위제 등에 대해서 대학의 다른 학칙을 전부 통일하기 어려웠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교육부에서 고등교육 특화지역 신청을 받아주어서 이 틀이 한번 풀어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됩니다. 또 하나 저희 광주 전남 지역이 어려웠던 것은 아마 지역혁신 사업의 30% 이상을 지자체가 사업비를 낼 때는 행안부 투자 타당성 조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상대적으로 7개월 이상 걸리게 되다 보면 예정된 사업을 스케줄대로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타당성 조사의 면제를 요청해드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강민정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사업의 다양성에 대해서는 이 사업의 프로그램 자체가 특정 과목으로 정리돼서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인문, 사회, 예술, 철학을 담지 못했었는데 앞으로는 교육부하고 사용해서 특정 사업 위에 다양한 인문, 사회계약도 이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윤영덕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존경하는 이탄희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